와우! 얼마야?
$1요.
여기 있어. 고마워. 여기 있어요. 고마워요. 와우! 1달러예요.
오케이.
고마워요. 하나만 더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더요. 하나만 더요. 안 돼. 우리 돈 어딨지, 재니?
어? 돈 없으면 건물 못 줘.
어? 그냥 건물 기계가 있었으면 좋겠다. 응, 가질 거야. 무슨 말이야?
어.
재니, 가자. 오케이. 좋아.
어? 나무? 어? 어? 여보세요. 오케이.
재니, 재니, 가자.
어? 건물 기계가 어디 갔지? 어? 건물이 아주 많이 있네. 어?
그렇지. 미안, 리암. 우리 그냥 빌려본 거야.
같이 놀고 싶니? 따라와.
오케이.
여기 있어.
어? 이게 뭐야?
청소해줘.
알았어. 리암, 청소 다 했어. 봐.
잘했어, 얘들아.
이제 좀 먹어도 돼?
리암, 삼촌이 말했잖아. 돈 있어야지.
어?
너희들 껌볼 사고 싶으니?
어? 여긴 리암 거 아니에요?
아니, 얘들아, 봐.
리암?
네, 삼촌.
리암, 거짓말은 나쁜 거야. 안 돼.
네, 삼촌.
너희들이 청소를 해줬으니 삼촌이 껌볼 줄게.
네.
예. <laughs>